안녕하세요. 바로선불폰입니다. 오늘은 선불폰 무제한 요금제 개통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선불폰을 서브폰, 세컨폰 용도로도 활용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선불폰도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유심을 구입하고 개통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근처 편의점에서 케이티 바로유심, LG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유심은 CU, 이마트이십사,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에서 구매할 수 있고, LG 원칩은 이마트이십사, 스토리웨이 편의점 혹은 지하철 자판기 또는 배민 비마트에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유심 가격은 약 팔천팔백 원으로 엔에프씨 기능 또한 포함되어져 있어서 간편결제 기능도 마찬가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무제한 요금제 두 가지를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성비 무제한으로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엘티이 삼구육 십 점 삼 기가 플랜입니다. 월 삼만 구천육백 원의 음성문자 무제한이며 엘티이 십 점 삼 기가가 제공되고 소진 이후 삼 엠비피에스 속도 제어 제공되는 무제한 플랜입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 실시간 스트리밍, 핫스팟 등 데이터 사용량이 많고 속도감이 중요하신 분들은 엘티이 비디오, 엘티이 매일 오 기가 플랜을 추천드립니다. 월 팔만 오천구백 원에 K망은 백 기가, L망은 매일 오 기가씩 총 백오십 기가가 제공되고 이후 속도 제어도 훨씬 더 빠른 오 엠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속도감 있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심 준비와 요금제 선택이 끝나셨다면 다음 안내대로 개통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어플을 설치합니다. 어플 실행 후 가입 이용을 선택합니다. 신규와 선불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네이버, 카카오, 토스, 패스, 신한, 국민 중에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인증수단이 없으신 분들은 오프라인 대리점 방문으로도 가능하시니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 이팔구삼칠일팔, 이팔구삼칠일팔을 입력하고 회원명에 김땡경이 나타나는지 확인한 다음 나머지 정보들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희망번호 끝 네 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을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K망은 팔구팔이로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 L망은 유 팔육팔공, 케이 삼육삼공과 같은 모델 코드, 그리고 여덟 자리 숫자의 일련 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앞서 고른 무제한 플랜을 선택합니다. 증빙 서류 촬영 단계는 다음 단계를 클릭해서 생략하고 이름과 서명을 작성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 과정대로 신청을 완료한 다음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개통 접수했다라고 연락을 주시면 확인 후 바로 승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내드리는 대로 충전해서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선불폰 무제한 요금제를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